워싱턴과 한인디아스포라를 위한 기도를 올려드립니다. 에베소서 6장 12절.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하나님, 이 지역의 통치자들과 권세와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이 하나님 앞에 굴복하는 것을 보게 하여 주옵소서. 세계 정치의 중심인 워싱턴에서 자유와 평등과 평화를 주는 정치가 이루어지고 이 지역의 영적 대각성 운동이 일어나 미국과 세계를 변화시키게 하소서. 워싱턴에 거주하는 모든 한인 디아스포라들에게 하나님이 이 땅에 보내신 사명을 깨달아 알게 하시고 한국과 미국 그리고 세계를 위해 쓰임받게 하옵소서. 아직 주님을 알지 못하는 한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며 성령 충만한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교회와 성도가 세상과 구별된 삶을 살게 하시고 성령 충만으로 하나님이 예비하신 부흥을 경험하게 하소서. 워싱턴의 모든 한인교회가 말씀 가운데 바로서게 하시고 초대교회와 같이 성령으로 충만하여 날마다 큰 영적 부흥을 경험하게 하소서. 한인 디아스포라들이 영적으로 깨어나 참된 그리스도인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게 하시고 믿음에 굳게 서서 흔들리지 않고 요동하지 않는 성숙한 성도들이 되게 하소서. 워싱턴 지역의 연합기도 운동의 불씨가 확산되어지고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부흥하여 가정이 부흥하고 교회가 부흥케 하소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 헌신하는 일꾼들로 세워지게 하소서. 이 모든 것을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 올려드립니다. 아멘.